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광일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공무원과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출신 최선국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목포 앞바다가 더 이상 영산강 쓰레기 처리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영산강 하구뚝 수문이 개방되면서 목포항으로만 약 천육백 톤에 달하는 해양 쓰레기가 유입됐습니다. 나뭇가지, 갈대 등 초목류에서부터 플라스틱병, 스티로폼, 각종 생활 쓰레기까지 바다를 뒤덮으며 목포 해안은 순식간에 거대한 쓰레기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그 결과 선박은 입항조차 어려웠고 어민들은 조업을 중단했으며 시민들은 악취와 환경훼손으로 큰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이 상황이 매년 집중호우 때마다 되풀이되는 상습적 문제라는 것입니다. 기후이상에 따른 집중호우는 앞으로 그 빈도와 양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해양수산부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해양 쓰레기의 약 육십오 점 삼 퍼센트는 육상에서 기인하며 이 가운데 초목류를 포함한 하층 긴 쓰레기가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렇게 상류 내륙에서 발생한 쓰레기의 결과적 피해는 고스란히 목포와 같은 하류 연안 지역이 떠안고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와 수거, 항만 기능 마비, 수산업 피해 등 모든 부담이 하류 주민과 지자체에 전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환경정책의 기본 원칙인 원인자 책임 원칙이 이 해양 쓰레기 문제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하류 지자체 간 협약이나 국비 지원을 통한 수거 대책이 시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사후적 임시적 조치일 뿐 매번 수십 수백 톤의 쓰레기를 치우는 방식으로는 근본적 해결이 불가하다 할 것입니다. 쓰레기 유입 구조를 차단하지 못한다면 목포 앞바다는 영원히 쓰레기 처리장이라는 오명을 지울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그리고 도민 여러분, 이 문제는 육상, 하천, 해양이 맞물린 복합적인 문제로 단일 기관이나 기초지자체의 역량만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기존의 임시적인 수거 방식이 아니라 문제의 원인 차단과 발생 억제에 초점을 맞춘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먼저 영산강 유역 쓰레기 발생, 유입 메커니즘에 대한 체계적 조사 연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하천 유입 쓰레기의 실제 발생원, 이동 경로, 처리 차단 기술의 효과를 검증하는 연구를 이제 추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를 토대로 과학적이고 지속 가능한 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모니터링, 스마트 차단막, 현장 처리 기술 등을 종합적으로 결합해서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들기 전 단계에서 차단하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실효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범부처 공동대응과 통합 거버넌스가 반드시 뒷받침돼야 합니다.
해양수산부, 환경부, 전라남도 기초지자체가 함께 참여하는 상시협의체를 설치해서 책임과 역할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매년 수거철에 투입되는 막대한 예산을 단순 반복적 대응에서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그 비용을 원인 차단 기술과 사전 예방 체계 연구에서 반복되는 문제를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정책 전환이 필요합니다. 바다는 어민의 삶터이자 관광객의 쉼터이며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이제는 중앙정부, 지자체, 공공기관이 함께 책임을 분담하고 전라남도가 주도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목포 앞바다가 더 이상 영산강 쓰레기의 종착지가 되지 않도록 도민의 삶과 해양 생태계를 지켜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